아집법집이고, 네 번째는 쌍비 타자라. 타와 자를 둘 다 다 부정하는 거죠. 네 번째는 이 사람이 상음이 다 없어짐을 알고 행음이 흘러가는 것을 보아서 행음이 항상 흐르는 것을 항상한 성이 된다고 개교하고, 색음과 수음과 상음 등이 지금에 이미 없어지는 것을 없어진 그것을 무상이 된다고 이름한다. 공부가 색음, 수음, 상음은 떠났잖아요. 그것은 무상한 것으로 보고, 그러니까 색수상 세 가지는 행음은 존재하고 있으니까 그건 항상한 걸로 본다 이거죠. 그래서 타와 자가 쌍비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는 자타가 아니고 그냥 어, 자타는 위계의 어떤 객관의 세계까지를 말한 건데, 이건 그것이 아니고 그냥 행음과 수음과 상음 그런 것에 대해서 말을 하기 때문에 그걸 쌍비라고 해요. 타자가 다 아니라는 거. 그러면은 타자가 둘 다 아니라고 하는 것은 원칙은 요걸 과목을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이렇게 하면은 알기가 쉽죠. 이것은 사음을 잡아서 개교한 거죠. 색음과 수음과 상음이 없어진 것은 무상한 걸로 보고 행음이 남아있는 것은 항상한 걸로 보니까 원칙은 과목을 약 사음교라고 해도 되겠죠. 그것을 쌍비타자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했죠. 과목을 정맥수에서는.
이로 말미암아 일분의 무상과 일분의 상을 개교하기 때문에 네 가지 전도론이죠. 외도에 타락하여 보리의 성을, 보리의 마음자리를 심성을 미혹함이니 이것인즉은 세 번째 외도의 일분 상론이 된다고 이름한다. 일분 상론이요, 일분 무상론. 그게 이제 네 가지로 보아서 사종 전도라고 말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네 번째는 사종 유변이 나와요. 제사는 사종 유변. 또 삼마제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바른 마음을 굳게 엉기어서 굳게 밝혀서 해도 되고, 마가 기회를 얻지 못하거든 생유의 근본을 궁구하여 저 유청하고 항상하고 요동한 근원을 관찰하고, 분위 가운데서 괴탁을 내는 자는 이 사람은 네 가지 유변론에 떨어진다. 분위라고 하는 것은 한계를 말합니다. 한계, 분한, 유치, 분한, 유치를 어, 여기서 이제 분위가 네 가지로, 여기서는 분위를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죠. 분위, 분위라고 하는 것은 그 분한, 분수, 유치. 그래서 시간에 대한 분위, 삼재분위, 견문분위, 피아분위, 피아 또는 생멸분위. 여기에서 대충 네 가지로 분류를 한 거지요.
밑에 보면은 그런 게 나오니까, 응? 여기서 설명한 대로 지금 네 가지를 말한 거예요. 삼재 분위는 과거, 현재, 미래. 삼세를 삼재라고 하죠. 삼세에 대한 한계를 가지고서 견해를 일으키는 거죠. 또는 보고 듣는 견문, 또는 나와 남, 자타가 피하죠. 또 생과 멸, 그런 분위. 첫째는 이 사람이 마음의 생원이, 아까 생유 근본이 바로 생원이죠. 흘러 작용하여 쉬지 아니하는 것을 개교하여, 뭔가 사람의 생명이 없어지지 않고 항상 윤회를 하고 순환하고 늘 그것이 작용을 하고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활동하는 그것을 계산해서 과거와 미래를 개교하여 유변이 된다 하고, 지금 상속하는 마음을 개교하여 무변이 된다고 본다 말이에요. 유변이라고 했지만은 이제 무변까지 속에 들어가죠. 삼재분위에서는 어, 뭐가 되느냐? 첫째, 삼재분위. 삼재분위에서는 과미는 유변이고 과거 미래는 유변, 현재는 무변. 현재를 달리 말했죠. 상속심이라고 그랬지 그냥. 현재는 무변. 이것이 이제 계속하니까 이걸 상속심이라고 했죠. 현재에서 과거로 또는 미래로 상속심을 바로 현재를 가리키는 말이라. 현재를 상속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과거는 이미 사라지고 미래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유변이고 현재는 항상 계속하니까 무변이라고 보는 거죠. 이 견해가 옳지 못하니까 그게 다 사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옳은 정견 같으면은 뭐 행음마라고 안 하지요. 두 번째는 견문을 잡아서 견문에 대한 분위. 두 번째는 이 사람이 팔만겁을 관찰하며 곧 중생이 있고 팔만겁은 자기가 아니까 자기가 공부가 팔만겁 정도는 어, 제대로 알지만은 팔만겁 전에는 모르기 때문에 팔만겁을 관찰할 때는 곧 중생이 보이고 팔만겁 이전에는 고요하여 보고 듣는 것이 듣고 보는 것이 없기 때문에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다는 것은 모른다는 말이죠. 팔만겁 이전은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은 무변이 된다 하고 보거나 듣는 곳이 없는 보고 들음이 없는 그 자리는 무변이 된다고 하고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중생이 있는 곳은 그러니까 팔만겁 안에 팔만겁 이내의 중생이 있는 곳은 유변이 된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견문을 잡아서 이렇게 유변, 무변을 말하는 거죠. 또 세 번째는 피아를 잡아서 유변, 무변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이 사람이 나가 변지할세. 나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한 친하, 친하가 아, 치방계 두루에서 두루 아는 것을 개교하기 때문에 그 친하의 변지는 무변성을 얻었다고 하고 저 일체의 사람들은 나의 아는 것 가운데 나타나라. 쉽게 말하면 우리가 보는 것은 무변한데 여러 모든 인물들은 나의 보는 시야 가운데 나타난 것처럼 나의 아는 그 속에 다 모든 사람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자기 중심으로 보는 거죠. 자기가 모든 일체 중생을 다 아는 그것은 끝없다고 해서 무변성이라 하고, 일체 중생들은 자기 아는 인식 속에 들어 있으니까 어, 그것은 유변성이라고 말하는 거죠. 나는 일찍이 저 아는 것을 알지 못할세. 저는 무변의 마음을 얻지 않았다고 이름하고 다만 유변성이라고 여기느니라. 그러니까 저라고 하는 것은 일체 사람이죠. 일체 사람은 유변성으로 보고 자기가 두루 아는 것은 무변성으로 보고, 그러니까 견문은, 견문 분위는 팔만 겁내가 견문이죠. 팔만 겁 안의 것은 음, 이것을 이제 유변으로 보죠. 불견문, 보거나 듣지를 못하는 자리. 이건 팔만 겁 전이나 후나 말이에요. 이것은 무변으로 본 거죠. 모르니까. 이거는 모르는 것이고, 이것은 안 것이고, 견문은 피아는 또 다른 거죠. 이게 이제 두 번째 거죠. 두 번째 견문분이. 세 번째는 이제 피아분이. 피아분이에 대해서는 어, 자기는 무변성이죠.
그러니까 일체 중생들 피업 무지는 일체인이지요. 일체인들은 유변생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이제 나오죠. 네 번째는 이제 생멸분이. 네 번째는 이 사람이 행음이 공함을 궁구하여 그 보는 바로서 마음 길로서 여러 가지 아름아리 가지고 주탁을 하되 헤아려되, 계산하고 헤아리는 것을 주탁이라고 해요. 발음을. 일체중생의 한 몸 가운데 그 반은 모두가 다 반은 생하고 반은 멸한다 개교하고, 그 세계의 일체 소유는 반은 유변이고 반은 무변이라고 이렇게 이제 개교를 한다 말이죠. 밝힌다 말이죠. 그러니까 상음 이전은 반은 저 생에 속하고 행음 이후는 반은 멸에 속한다고, 또 생은 유변이고 멸은 무변이라고 그렇게 보는 거지요. 그래서 반생 반멸과 반유변 반무변 이런 소견을 내는 거죠. 생멸분에 대해서는 반은 생이고 반은 멸이라고 보고, 반은 유변이고 반은 무변이라고 보는 그러한 견해죠. 그러니까 일체중생이 한 몸 가운데 반생 반멸, 그건 이제 일체중생이죠. 이것은 중생을 가리킨 거죠.
이것은 국토를, 세계를 가리키죠. 세계는 반은 유변이고 반은 무변이라고. 세계 일체 소유, 세계와 중생에 관해서 반생 반멸이라고 보고 반은 유변이고 반은 무변이라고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한 그 근거는 아, 세금, 수음, 상음까지는 아, 없어졌기 때문에 상음 이전은 반은 아, 생기는 것에 속하고 행음 이후부터는 반은 없어지는 것에 속한다 해서 색수상까지는 생이고 또 행까지는 멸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이것은 이제 왜 그러냐면은 행음이 공한 것을 공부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로 말미암아 유변과 무변을 교탁하여 반은 유변이고 반은 무변이라고 그런 아르마리 생각을 내어서 외도에 타락하여 보리의 성을, 보리의 본성을 미혹함이니 이것이 이건 제사 외도의 유변론을 세우는 것이라고 이름한다. 그러니까 유변론이죠. 그렇게 해서 네 번째는 끝났어요. 앞으로 여섯 번 남았죠, 지금. 그만하죠.